빵털이.
빵 찾아 삼만리 빵스탭 제이입니다. 이디야에도 수건케이크 나왔다는 거 아셨나요? 오늘의 빵털이 주인공은 바로 이디야 수건케이크입니다. 적인 생딸기 수건 크레이프 케이크 선택, 가격은 오천이백 원. 집으로 모셔온 이디야 수건케이크 어디 한번 감상해볼까요? 어쩌다 보니 선재가 케이크를 보고 있네요. 선재야, 너도 먹고 싶니? 딸기 콩포드와 부드러운 크림, 크레이프로 퐁신하게 말린 크레이프 수건 모양 케이크입니다. 위에 생딸기에 수건눈이 내렸어요. 모양은 상큼하니 너무 예쁘죠? 생딸기를 잘 올려두고 조심조심 칼로 잘라보았는데요. 안에 크림이 퐁신하게 들어있고 딸기 콩포드가 보였어요. 한 입 잘라 먹어보니 달지 않은 딸기 콩포드의 부드러운 크림, 얇은 계란 크레이프가 느껴졌는데요. 요 크레이프가 생각보다 더 얇은 느낌인데 그래서 뭔가 아쉬움이 남는 맛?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맛빵하세요.